엘지전자는 가전과 전장 사업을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전자기업입니다. 특히 생활가전 분야에서 확고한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 중인 전장 사업의 성장이 눈에 띕니다. 재무 및 사업 현황. 엘지전자는 이천이십사 년 역대 최대 매출액인 약 팔십칠 점 칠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 점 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가전사업과 전장사업의 성장이 견인한 결과입니다. 가전사업본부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약 삼십삼조 이천억 원, 영업이익 약 이조 사백억 원을 기록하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높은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가전 구독 및 디이씨 소비자 직접 판매 사업 방식의 확대가 질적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전장사업본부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약 십조 육천억 원을 달성하며 이 년 연속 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텔레매틱스 차량용 무선통신 기술 분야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백조 원에 이르는 수주잔고를 기반으로 꾸준한 성장이 예상됩니다. 티비 사업본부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약 십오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으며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의 영향으로 올레드 티비 판매가 증가했습니다. 주요 경쟁사. 엘지전자의 주요 경쟁사는 사업 부문별로 나뉩니다. 가전 삼성전자, 월풀 등과 경쟁합니다. 특히 국내외 가전 시장에서 삼성전자와는 치열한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장 현대오토에버 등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미래 전략 및 전망. 엘지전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스마트 라이프 솔루션 기업으로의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존 가전 사업을 넘어 모빌리티, 상업용 공간 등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비이비 사업과 플랫폼 기반의 서비스 사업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비이비 사업 강화, 냉난 방공조 등 기업 간 거래 사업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사업 웹오에스를 기반으로 한 광고 및 콘텐츠 사업, 그리고 가전 구독 사업의 확대를 통해 수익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미래 신사업 휴머노이드 로봇, 초개인화 유엑스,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솔루션 등 다양한 신사업을 추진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확산에 맞춰 에이치비엠 고대역 폭메모리 반도체 장비 사업 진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의 목표 주가는 증권사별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으로 엘지전자에 대한 목표주가 컨센서스 평균치는 구만 원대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는 평균적인 수치이며 증권사별로 상이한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의 분석 보고서들은 다음과 같은 요인들을 바탕으로 목표 주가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실적 전망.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시장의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일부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특히 북미 가전 관세와 물류비 등 일시적인 비용 상승 요인이 단기적인 실적에 부담을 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성장 동력 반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엘지전자의 전장 사업의 성장과 가전 비이비 사업의 확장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백조 원에 달하는 전장 수주잔고와 냉난방공조 등 비이비 사업의 성장이 향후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Valuation 매력. 일부 증권사들은 단기적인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현재 엘지전자의 주가가 역사적 저점 수준이며 글로벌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엘지전자에 대한 시장의 시각은 단기적인 불확실성과 중장기적인 성장 기대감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목표 주가는 시장 상황 및 각 증권사의 분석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